와, 뚱아, 네가 날 살렸어.
징징이를 살려낸 뚱이.
단조로 연주하겠습니다.
마단조 좋지? Oh yeah.
클라리넷을 불자마자 잠들어버리는 뚱이.
안돼, 저리가, 오지마.
스폰지밥이 징징이 허리를 고쳐주려고 도와주는데요.
저리 가라니까, 제발. 내 몸이 박살났다. 내 몸이, 내 몸이. 괜찮은데. 고마워, 스폰지밥. 널 진정한 친구로 임명합니다.
친구?
아니, 그러니까 내 말은.
됐어, 내 친구 징징아. 친구 좋다는 게 뭐야? 징징이는
너보다 뚱이를 더 좋아해.
똥이는 더럽고 냄새도 고약하고 친구다 맨날 애라고! 아유, 내가 고쳐놓을게.
징징이의 기타를 부셔버린 스폰지밥이 쫓겨나 버렸습니다.
니네 집에 나가!